상종할 가치가 없군요.
그 한마디가 고급 한식당의 고요를 찢어발기는 순간 62세 농부 박민수 씨의 목소리는 들판을 스치는 가을 바람처럼 서늘했습니다. 상견례 자리가 시작된 지 불과 15분. 사돈 가족의 은근한 비아냥과 무례한 시선이 쏟아지던 그곳에서 각 씨는 자리에서 일어나 문을 향해 걸어 나가셨어요.
아버지 기다려보세요.
아들 태준 씨의 다급한 목소리가 뒤를 쫓았지만 각 씨의 발걸음은 이미 돌이킬 수 없었습니다. 평생 흙을 파헤치며 살아온 그분의 자존심이 산산조각 난 순간 이 이야기는 단순한 파혼 사연이 아닙니다. 그것은 한국 드라마처럼 깊은 사랑의 갈등과 사회의 가시 같은 현실이 얽힌 가족의 존엄을 지키기 위한 필사적인 선택입니다. 여러분, 이 바람 부는 들판으로 함께 들어가 보시죠. 그곳에서 시작된 폭풍이 어떻게 따뜻한 새벽을 맞이했는지 지금부터 들려드릴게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사랑입니다. 박민수 씨는 경북의 작은 마을에서 홀로 농사를 지으시는 분이십니다. 아내분을 잃으신 지 18년. 그 세월은 매일 새벽 논밭에서 피어나는 안개처럼 조용히 스며들었습니다. 아내분이 암으로 세상을 떠나실 때 태준 씨는 겨우 고등학생이었죠. 병원 복도에서 아내분의 마지막 속삭임. 민수야, 태준이를 잘 부탁해 가 아직도 박 씨의 귀에 맴돌아요. 그날부터 박 씨는 흙을 만지작거리며 아들을 키우셨어요. 쌀값이 떨어져도 비바람이 몰아쳐도 태준아, 내 꿈을 지켜라고 중얼거리시며 버티셨어요. 태준 씨는 그 사랑에 보답하듯 서울로 올라가 IT 엔지니어가 되셨어요. 이제 35세, 안정된 직장과 여자친구 혜진 씨까지 모든 게 순탄해 보이셨어요. 하지만 그 순탄함 뒤에는 각 씨의 은은한 불안이 있으셨어요. 도시 집안이 우리를 어떻게 볼까? 흙 냄새가 스며든 내 손이 부끄러울까? 상견례 소식이 들려온 건 작년 가을. 황금빛 논밭이 익어갈 무렵이었어요. 혜진 씨는 서울의 대기업 마케터로 일하시는 분이셨어요. 그녀의 가족은 도시 엘리트 집안으로 아버지 분은 건설 회사 임원이시고 어머니 분은 미술학원 원장님이셨어요. 박 씨는 그 소식을 듣고 기뻐하시면서도 마음이 무거우셨어요. 농부인 내가 그 집안에 어울릴 수 있을까? 그래도 태준 씨를 위해 준비하셨어요. 낡은 양복을 꺼내 먼지를 털고 마을 버스를 타고 서울로 올라오셨어요. 상견례 장소는 재진 씨 가족이 정한 고급 한식당이었죠. 박 씨는 그곳에 도착하시자마자 자신의 손에 밴 흙과 풀 냄새가 스멀스멀 피어오르는 걸 느끼셨어요. 괜찮아. 진심이 통할 테니까. 그렇게 자신을 다독이셨어요. 문이 열리고 혜진 씨 가족이 들어오셨어요. 그들의 모습은 도시의 세련된 빛처럼 번뜩이셨어요. 아버지분은 고급 수트에 시계가 은은히 빛나시고 어머니분은 명품 가방을 들고 계셨어요. 인사가 끝나자마자 분위기가 미묘하게 변하셨어요. 혜진 씨 어머니분이 코를 살짝 찡그리시며 아, 시골 향이 나네요. 농사하시느라 고생 많으시겠어요. 라고 말씀하셨어요. 그건 단순한 인사가 아니었어요. 가벼운 비아냥처럼 느껴지셨죠. 박 씨는 미소 지으시며 네, 흙이 제 동반자죠. 태준이를 키운 제 뿌리예요. 라고 대답하셨어요. 하지만 대화가 이어질수록 그들의 태도는 점점 드러나셨어요. 태준 씨, 집안 배경이 좀 다르신 것 같아요. 우리 혜진이가 그런 환경에 익숙할까요? 혜진 씨, 아버지분의 말씀에 각 씨의 가슴이 조용히 아프셨어요. 태준 씨는 얼굴이 살짝 붉어지시며 아버지, 그런 말씀은 이라고 하셨지만 어머니 분이 부드럽게 끼어드셨어요. 현실을 직시하는 거예요. 혼수 준비는 어떻게 되시나요? 집 마련은 농촌 생활이 쉽지 않을 텐데요. 그 순간 박 씨의 마음속에서 바람이 휘몰아치셨어요. 평생 흙을 파헤치며 버틴 삶이 왜 이렇게 가벼이 여겨져야 하나요? 상종할 가치가 없군요. 박 씨는 자리에서 일어나시며 조용히 말씀드렸어요. 상견례가 시작된 지 15분 만이었죠. 사돈 가족은 놀라서 입을 다물지 못하셨어요. 무슨 소리세요? 아직 제대로 논의도 안 했는데. 하지만 박 씨는 이미 등을 돌리셨어요. 태준 씨는 당황하시며 아버지, 왜 그러세요? 제가 설명할게요 라고 쫓아 나오셨어요. 박 씨는 아들의 손을 잡으시며 태준아, 내가 상처받는 걸 볼 수 없어. 이런 무례는 평생의 짐이 될 거야 라고 대답하셨어요. 한 식당을 나오시며 박 씨의 마음은 복잡하셨어요. 분노와 슬픔이 스며든 감정. 하지만 후회는 없으셨어요. 그날 밤 태준 씨는 아버지와 긴 통화를 나누셨어요. 아버지, 제가 잘못했어요. 혜진이와는 끝내야겠어요. 태준 씨의 목소리가 가라앉으셨어요. 박 씨는 아니, 내 인생이니까 천천히 생각해라. 하지만 존중이 없는 곳은 독초밭이야 라고 조언하셨어요. 태준 씨는 그 말씀에 공감하시며 혜진 씨와 헤어지셨어요. 그 후 태준 씨의 삶은 새로운 바람을 맞이하셨어요. 처음엔 상처가 컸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IT 업계에서 일하시는 수연 씨를 만나셨어요. 수연 씨는 시골 출신으로 박 씨의 농부 생활을 이해하시고 존중하셨어요. 아버님, 시골 공기가 정말 신선해요. 자주 놀러 갈게요. 상견례는 따뜻한 미소로 가득 찼어요. 박 씨는 그 자리에 앉아 계시며 이전의 아픔이 스치셨어요. 이번엔 진짜 인연이군. 태준 씨와 수연 씨는 행복한 결혼식을 올리셨어요. 결혼식 날, 박 씨는 손자를 기대하시며 눈물을 글썽이셨어요. 내 선택이 빛을 발하네. 이제 이야기를 더 깊이 파헤쳐 보시죠. 박민수 씨의 삶은 들판처럼 넓고 바람처럼 자유로웠어요. 젊은 시절 아내분과 만나 사랑에 빠지셨어요. 마을 장터에서 처음 만난 그날, 아내분은 민수 오빠, 쌀값이 왜 이렇게 떨어졌어요? 라고 물으셨어요. 그 질문에 박 씨는 대답하시며 평생의 반려자를 찾으셨어요. 결혼 후 작은 논밭을 일구시며 태준 씨를 낳으셨어요. 우리 태준이 세상을 넓게 봐라. 아내분의 그 말씀은 가족의 나침반이었어요. 하지만 아내분의 병은 갑작스러웠어요. 초기 증상을 무시하시다 늦게 발견되셨어요. 병원에서 화학 치료를 받으시며 아내분은 민수야, 태준이 교육은 포기하지 말라고 당부하셨어요. 아내분이 떠나신 후 박 씨는 고독의 바람에 휩싸이셨어요. 논밭에 나가지 않으시고 방에 누워 계시던 날들이었어요. 태준 씨가 아빠, 밥 먹어요라고 울며 깨우시자 박 씨는 정신을 차리셨어요. 그래, 내가 버텨야 해. 그날부터 다시 들판으로 나가셨어요. 마을 사람들의 도움으로 농사를 유지하시고 태준 씨의 학비를 마련하셨어요. 태준 씨는 그 고마움을 알았어요. 고등학교 때 아빠, 서울 가서 성공할게요 라고 다짐하셨어요. 대학 입학 후 태준 씨는 아르바이트를 하시며 생활비를 벌셨어요. 아빠, 돈 보내지 마세요. 제가 알아서 할게요. 하지만 박 씨는 매달 쌀을 보내시며 내 몸 챙겨라고 말씀하셨어요. 태준 씨의 회사 생활은 치열하셨어요. IT 업계의 경쟁 속에서 야근이 잦으셨어요. 혜진 씨를 만난 건 회사 프로젝트에서였어요. 태준 오빠, 내 아이디어가 빛나라는 칭찬으로 시작된 사랑이었어요. 하지만 혜진 씨 가족의 속물적인 태도는 태준 씨를 실망시키셨어요. 상견례 후 태준 씨는 혜진 씨와 대화하셨어요. 우리 집안 때문에 파혼하자니. 혜진 씨는 미안해. 부모님이 일하고 눈물을 흘리셨어요. 결국 헤어지셨어요. 수연 씨를 만난 건 그 후 6개월쯤 되었어요. 같은 업계 컨퍼런스에서 태준 씨, 시골 출신이세요. 저도 그래요 라고 대화가 시작되셨어요. 수연 씨 가족은 소박하셨어요. 아버지분은 퇴직 교사시고 어머니분은 주부이셨어요. 상견례에서 박 아버님, 농사 이야기 들려주세요 라고 관심을 보이셨어요. 박 씨는 그 따뜻함에 감동받으셨어요. 이런 집안이라면 태준이가 행복할 거야. 결혼식은 마을 회관에서 치러지셨어요. 박 씨는 손수 키운 쌀로 떡을 만드시고 마을 사람들을 초대하셨어요. 태준아, 수연아, 서로 아끼며 살아라. 그 말씀에 신랑 신부는 눈물을 흘리셨어요. 이제 박 씨는 손자가 태어나실 날을 기다리세요. 들판에서 일하시며 인생은 씨앗처럼 심은 대로 거둔다라고 중얼거리셨어요. 이 이야기 속에는 더 많은 감정의 바람이 불어요. 박 씨의 고독한 밤들, 태준 씨의 도시 생활 스트레스, 수연 씨의 따뜻한 포옹. 한국 드라마처럼 갈등은 깊지만 해피엔딩은 밝아요. 여러분, 이 바람 부는 들판의 교훈을 가슴에 새기시길 바래요. 가족의 사랑은 어떤 폭풍도 이겨낼 수 있어요. 박 씨의 마을 생활은 단순하지만 계절마다 다른 아름다움이 있었어요. 봄에는 모내기 하시며 새싹의 싱그러움을 느끼시고 여름에는 땀 흘리며 잡초를 뽑으셨어요. 가을 수확철에는 황금빛 논밭을 보며 뿌듯해하셨어요. 겨울에는 눈 쌓인 들판을 바라보며 아내분을 추억하셨어요. 그때 우리가 함께 걸었던 논두길. 그런 추억이 박 씨를 지탱해 주셨어요. 태준 씨가 어렸을 때 박 씨는 아들을 데리고 들판으로 나가셨어요. 태준아, 이 흙을 만져봐. 내 뿌리야. 태준 씨는 그 말을 듣고 웃으시며 아빠, 나도 농부 될래요 라고 하셨어요. 하지만 박 씨는 아니, 내는 더 넓은 세상으로 나가라 라고 말씀하셨어요. 아내분의 병이 악화된 날들, 박 씨는 병원과 논밭을 오가셨어요. 민수야, 미안해. 태준이 때문에. 아내분의 눈물이 박 씨의 가슴을 아프게 하셨어요. 장례식 후 마을 사람들은 박 씨를 위로하셨어요. 민수 형, 힘내. 태준이가 있잖아. 그 말에 박 씨는 다시 일어나셨어요. 태준 씨의 대학 시절, 박 씨는 매주 전화하셨어요. 공부는 어때? 밥은 먹고 다니니? 태준 씨는 아빠, 걱정 마세요. 잘 지내요 라고 대답하셨어요. 하지만 태준 씨는 도시의 고독을 느꼈어요. 아빠의 들판이 그리워요. 혜진 씨와의 만남은 로맨틱했어요. 회사 카페에서 우연히 부딪히시며 시작되셨어요. 죄송해요. 커피 쏟았네요. 혜진 씨의 미소에 태준 씨는 반하셨어요. 데이트를 하시며 혜진아, 내 아버지는 농부야 라고 말씀하시자 혜진 씨는 멋져. 자연과 함께 사는 삶이라고 하셨어요. 하지만 상견례에서 드러난 가족의 본 모습은 달랐어요. 파혼 후 태준 씨는 한동안 우울하셨어요. 아버지, 제가 눈이 멀었어요. 박 씨는 인연은 때가 있는 법이야 라고 위로하셨어요. 수연 씨와의 인연은 자연스러웠어요. 컨퍼런스에서 태준 씨, 당신 아이디어에 영감을 받았어요 라고 말씀하시며 다가오셨어요. 수연 씨의 시골 배경은 태준 씨를 안심시키셨어요. 아버님, 제 아버지도 논밭에서 평생을 보내셨어요. 상견례에서 수연 씨, 어머니분은 박 아버님, 쌀 보내주세요. 시골 쌀이 제일 맛있어요 라고 웃으셨어요. 그 따뜻함에 박 씨의 마음이 녹으셨어요. 결혼식 후 태준 씨 가족은 마을로 자주 내려오셨어요. 수연 씨는 논밭에서 박 씨를 도우시며 아버님, 이 풀은 어떻게 뽑아요? 라고 물으셨어요. 박 씨는 웃으시며 천천히 뿌리부터라고 가르치셨어요. 손자가 태어나신 후 박 씨는 들판에서 손자를 안고 이 바람을 느껴봐라. 내 할아버지의 삶이야 라고 말씀하셨어요. 태준 씨는 그 모습을 보며 아버지, 고마워요. 당신 덕분에 행복해요 라고 하셨어요. 이 이야기의 끝은 새로운 시작이에요. 바람은 여전히 불지만 이제는 따뜻한 바람이에요. 박 씨의 들판은 가족의 웃음소리로 가득 차셨어요. 여러분, 이 이야기를 통해 가족의 뿌리를 생각해 보세요. 사랑은 흙처럼 단단해야 해요.